개떡 같은 새벽입니다. 하, 기어이 또 이래요. 아, 근데 이번에는 특이할 만한 점이 있어요. 봐요. 제가 팔월 이십육일 이 상황 설명을 해야 되는데 팔월 이십육일 새벽에 두 시 한 사십 분 정도? 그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를 체크를 했어요. 오십사 분까지 문제가 지속되는 거를 내가 확인을 했는데 그 뒤에 잠깐 눈 붙이다가 근데 열한 시까지 내리잤어. 그래갖고 열한 시 구 분쯤에 일어났거든요. 오전에. 팔월 이십육일 오전에. 그때 정상이었어요. 그때부터 정상이었어. 그리고 팔월 이십칠일, 팔월 이십팔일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. 요 이틀 동안 문제가 없었어요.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 오늘 새벽에 다시 문제가 나타났습니다. 다시 그리고 나서 다시 문제가 나타났어요. 잠깐만요. 그 뭐냐 모바일도 확인해야 되니까 모바일도 한번 저걸로 해봐야지. 그 녹화를 잠깐 일시중지하고 일단 모바일 앱도 먼저 해봅시다. 모바일 앱도 뭐 어떨지 몰라요. 에... 뭐 아무거나 해봅시다. 아, 이건 예정이잖아. 이건 예정이잖아. 이건 예정이잖아. 이건 예정이니까 안 돼. 아, 씨발 안 되네. 아, 정말 이 개뻘짓은 대체 뭔지 모르겠어요. 심지어 팔월 이십칠일, 팔일은 아무 문제가 없었어. 이십칠일 수요일, 이십팔일 목요일, 이거 이 이틀 동안 문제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십육일 오전부터요. 이십육일 그러니까 적어도 열한 시부터는 적어도 열한 시부터 이십칠일, 이십팔일, 이십사 시간, 사십팔 시간 꼬박. 그리고 에, 가만히 있어봐. 이십육일 열한 시 정도부터 했으니까 한 열두 시간에 열두 시간에 한 사십, 열세 시간에 사십팔 시간, 사십팔 시간 더하기 열세 시간 얼마야? 아무튼 열세 시간, 사십팔 시간, 그리고 나서 세 시간, 한 세 시 정도. 그러니까 한 오십, 에, 한 육십 시간에 육십 한 삼 시간? 육십이, 삼 시간? 육십이, 삼 시간 정도 문제가 없었어요. 육십이, 삼 시간 정도는 최소한 내가 문제를 확인하지 못했어요. 근데 또 이 지랄이야. 이번에도 어김없이 지금 새벽 세 시인데 분명히 새벽 세 시 한 이십 분? 새벽 세 시 한 이십 분? 그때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. 그때까지는 됐어. 그때까지는. 왜냐면 내가 분명히 어, 나중에 볼 영상으로 요거를 보고 있었기 때문이지. 이거 보고 아니다. 세 시 십 분. 음, 세 시 십 분까지는, 그러니까 세 시? 세 시까지는 문제가 없었네. 왜냐면 이거 보고 이것까지는 봤거든. 그 다음 여기서부터 문제가 일어났어요. 이십 분 동안 봤는데 그 다음부터 문제가 일어났으니까 적어도 세 시 십 분까지는 괜찮았, 그러니까 세 시까지는 괜찮았던 거야. 어, 적어도 분명히 세 시까지는 정상이었던 거야. 근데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나타났어요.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나타나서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나타나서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나타나서 지금 요 지랄인 겁니다. 한 육십 시간 동안 괜찮다가 갑자기 이러니까 또 기분 팍 상하네. 아주. 응? 한 육십 시간 동안 문제가 없다가 이러니까 또 기분이 족같네 아주. 씨발. 아주 씨발 개좆 같아요. 돌겠네 진짜.
응? 돌겠다고 진짜. 봐봐요. 모바일 앱으로도 이런다니까? 모바일 앱은 아무 상관이 없잖아, 애드블럭이랑. 나는 최소한, 최소한, 어? 최소한 <laughs> 모바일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애드블럭이라는 걸 아예 써본 적이 없어. 최소한 모바일 안드로이드 폰에선 그래. 여기선 써본 적이 없어. 근데도 씨발 이런다니까? 음? 근데도 씨발 이런다고. 이런 건 잘 보, 이런 건 본 적도 없는데 왜 계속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. 뭐 아무튼. 봐봐, 씨발. 왜 모바일 앱에서도 이 지경이냐고. 아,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, 오늘도 어김없이 증거 영상을 녹화해서 올립니다. 팔월 이십육일, 팔월 이십육일 열한 시 구 분 이때부터 팔월 이십, 팔월 이십육일 꼬박, 음? 하루, 그러니까 팔월 이십육일 열세 시간 적어도, 적어도, 적어도 열한 시부터는 정상인 걸 확인했으니까. 근데 이때 일어나갖고 그때부터 정상인 걸 확실하게 확인했어요. 팔월 이십육일, 팔월 이십칠일, 팔월 이십팔일까지 꼬박 어? 대략 한 육십 시간 정도는 적어도 내가 깨있는 시간이, 깨있는 시간 동안에 문제를 발견 못했어요. 그리고 이게 문제가 있을 때는 보통 한 열두 시간 정도 이렇게 쫙 나타나니까 내가 문제를 알아내지 그, 그, 그 발견하지 못했다면은 그 시간은 통째로 정상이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 시간엔 통째로 정상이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다시 재발했습니다. 야, 이 개씨발 유튜브 새끼들아. 음? 이게 유튜브 프리미엄 중단 계정에 대한 페널티가 아니면 대체 무언데? 제발 누군가가 이게 대체 왜 일어나는 현상인지 어? 완벽하게 설명을 해주면 좋겠어요. 아, 그것도 해봐야지. 그것도 당연하지만, 당연하지만 요 계정으로는 요 지랄인데, 요 계정으로는 요 지랄인데, 어 하나는 되네. 하나는 여덟 개 정도 중에 하나는 어 하나는 되네. 요 계정은 요 지랄인데 계정만 다른 걸로 딱 바꾸면 분명히 완벽하게 완벽하게 같은 창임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계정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완전히 같은 창에서 계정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계정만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존나 잘 되죠? <laughs> 버퍼가 좀 있긴 하군. 버퍼가 좀 있긴 하군. 근데 뭐 새로 고침하면 버퍼도 사라져요. 아니 버퍼가 좀 있긴 한데 어 잘 되잖아. 잘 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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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진짜 세상에 요, 요 창에서 음? 완벽하게 같은 창에서 계정만 딱 전환했는데 요 지랄이 나는 이유를 누가 설명을 해보라고. 그리고 애드블럭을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안드로이드 앱에서 왜 요, 요 지랄인지를 누군가가 제발 좀 설명을 해보라고. 응? 알 수가 없어 진짜. 하, 그래서 뭐 오늘도 증거 영상을 남겼습니다. 이 현상이 일어날 때마다 매번 이 현상이 일어날 때마다 기록을 다 해서 나 증거를 다 남겨놓고 <laughs> 어? 올려놓을 거예요. 실제로. 그리고 올려놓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영상을 내 여기다가도 전부 다 해놨어요. 여기다가도 다 보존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보이지? 제발, 제발, 제발 누군가 왜 이러는지 설명을 하고 해결을 해, 해줬으면 좋겠어. 응? 무슨 애드블럭 때문이라고 하는, 음? 되도 않는 변명은 하지 말고.
아니, 애드블럭 때문이면 설명도 해야 될 거냐. 안드로이드 앱에서는 왜 그러는데? 그리고 완벽하게 같은 창에서, 진짜 완벽하게 같은 창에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계정만 바꾸면 잘 되는데, 어? 로그아웃을 하거나 계정만 바꾸면 왜 잘 되는데, 그걸 설명하라고.